스마트미 자연기화식 가습기 3 CJXJSQ05ZM, 안개 없는 가습, Mi Home 앱 제어, 지능형 음성 제어, 조용한 수면, 5L 대용량, 350mL LILITER PERHOUR 정격가습량, 61,658원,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미 자연기화식 가습기 3 CJXJSQ05ZM, 안개 없는 가습, Mi Home 앱 제어, 지능형 음성 제어, 조용한 수면, 5L 대용량, 350mL LILITER PERHOUR 정격가습량, 61,658원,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미 자연기화식 가습기 3 CJXJSQ05ZM, 안개 없는 가습, Mi Home 앱 제어, 지능형 음성 제어, 조용한 수면, 5L 대용량, 350mL LILITER PERHOUR 정격가습량, 61,658원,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